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이 새로운 비행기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. 이 비행기는 제가 개발한 건 아니고 시중이라고 해야 되나? 시중이나 좀 유튜브, 네이버나 뭐 블로그 같은 데서 많이 발견되는 비행기인데요. 이게 어디서 사실 유포되고 막 제작했는지 아무도 몰라요. 왜냐면 이 비행기를 찍은 유튜브들이 너무 많고, 그리고 이 비행기를 접는 방법도 각기 다르고, 뭐 이걸 이름을 제대로 짓질 않아요. 그 사람들도 제대로 이름을 모른다는 건데, 그러니까 완전 이 비행기는 그냥 이름이 없다고 봐야 돼요. 이 특징을 소개하자면 일단 윙렛이 여기 두 개가 있는데 가운데 뾰족하게 뭔가 올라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뾰족하고 뭐가 올라와 있죠? 이거는 밑에를 이걸 이렇게 일자로 접혀진 상태였어요. 이거를 올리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위에도 뿔이 하나 생겼죠. 그리고 덧붙일 말은 이게 종이비행기 입문자나 종이접기 입문자 같으신 분들은 막 이 비행기를 꼭 접어주시는 걸 꼭 추천드리고요. 입문자시라면 이 비행기를 한 번씩은 다 접어주셔야 됩니다. 이제 한번 접어볼게요. 네, 이제 한번 접어볼 건데요. 우선 반을 접습니다. 그리고 피기 전에 이 방법으로, 이거는 끝에까지 올려주셔도 막 이게 두껍게 접고 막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또 끝까지 접어 올려주세요. 이제 이 상태에서 펴서 여기 끝에 부분 있죠? 볼펜을 표시를 해드릴게요. 일단 여기 끝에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끝에 이 Y자가 만나는 부분 있죠? 이 부분을 선으로 하나 표시해줍니다. 네, 여기 말하는 겁니다. 여기. 네, 보이죠? 여기에 만나는 이 점에 선을 하나 그어주세요. 이건 그냥 표시 같은 거기 때문에 꼭 평행하거나 막 잘 잡고 막 그러실 필요가 없고요. 이 상태로 딱 올려주면 대충 여기 끝에서 약간 남고 이렇게 접혀요.
<clears throat> 끝에도 좀 이렇게 접어주고 뒤집어서 이거 올려서 선 끝에까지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요 세모 모양 있죠? 뜨는 이 세모 모양을 이 밑으로 접어줍니다. 네. 이거 자로 접는 김에 이 온택트 챌린지 카드 저번에 3.5 대회에서 썼던 이 카드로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바로 위로 올려 접습니다. 아니면 이거 뒤집어서 올려서 돼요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편하긴 해요. 성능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거 나중에 성능 테스트 한번 나가서 한번 해볼게요. 코로나가 좀 풀리면. 여기서 선의 끝부분까지 맞춰서 날개를 접습니다. 이것보다 날개를 더 크게 접으시고 싶으시면 이 선을 넘겨서 더 접으셔도 돼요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이렇게 하는 게 국룰입니다. 이렇게 날개를 피지만 대부분 완성됐고요. 이제 여기 윙렛을 접어줄 거고요. 그리고 이 밑에 올려서 접는 것도 한번 해야 됩니다. 일단 날개 그냥 이렇게 피고 이 상태에서 한 1cm 정도, 꼭 표시는 안 해주셔도 되는데 1cm 정도 날개를 위에 올려 접으시면 됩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하시면 이렇게 하면 좀 더 완벽하게 접을 수 있겠죠. 양쪽이. 한 번 더 접어주고, 네, 됐습니다.
이제 이 상태가 끝입니다. 는 아니고요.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이렇게 그냥 비행기로 하셔도 되는데 뒤에 꽁무니를 올려줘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 점을 하나 찍어서 여기서 1cm가량 떨어진데 꼭 자로 꼭 자로 여기 표시할 필요는 없고요. 여기에 1cm 정도 띄우고 하고 여기 위에서도 1cm 정도 띄어서 좀 찍어준 다음에 이걸 꼭 연결할 필요 없고요. 이거에 맞춰서 이 뒷꽁무니를 쑥 눌러주면 이게 들어가요. 그리고 이거를 여기 끝에 이 1cm 정도 띄어서 만든 이 선에, 아니 선이래, 점에 맞춰주고 그리고 여기 선도 맞춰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. 예, 이거 영상으로 보여주면서 하려니까 좀 불편하네요. 불편해요, 이게 좀. 어쨌든 이렇게 올리면 여기 뒷꽁무니가 올려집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드디어 완성입니다. 그리고 이 위에를 왜 올리냐면 이 위에 있는 윙렛 자체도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걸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. 어쨌든 이렇게 이름 없는 그냥 잘 나는 비행기를 한번 접었고요.
멀리.
멀리나는 그냥 비행기를 접었고요. 이름은 뭐 아까 전에 말했지만 모르기 때문에 네, 그냥 이름은 말 안 하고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